콜라비 효능과 부작용. 콜라비는 우리나라에서는 순무 양배추 또는 구경 양배추라고도 부르는 식재료인데요. 맛은 브로콜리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단맛이 더 나고 색은 녹색, 자주색, 흰색에 가까운 콜라비 등이 있으며 샐러드나 스프, 다양한 요리에 첨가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콜라비에는 다양한 영양성분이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재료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콜라비 효능에 무엇이 있을지 살펴보고 콜라비 부작용도 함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혈압 저하. 콜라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데 이와 같은 칼륨은 우리 몸에 쌓여있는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고 고혈압 및 성인병 질환을 방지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2. 피부 미용 및 다이어트. 콜라비는 수분이 풍부하고 섬유질이 매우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양에 비하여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또 비타민C가 대단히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 노화, 색소 침착을 막아주어 피부에도 좋습니다. 3. 뼈 건강. 콜라비는 다른 채소에 비하여 단백질과 회분, 칼슘, 비타민C 성분이 대단히 풍부합니다. 특히 칼슘의 함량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성장기 어린이나 뼈가 약한 성인들이 잘 챙겨준다면 골격, 치아를 튼튼히 하는 데에 도움을 주고 골다공증 관리에도 긍정적입니다. 4. 대장 건강 개선. 콜라비는 식이섬유가 대단히 풍부한데요. 장 운동을 원활히 해주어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콜라비를 갈아서 주스로 챙겨주시면 좀 더 나은 배변 활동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콜라비 섭취 시 주의할 사항. 콜라비는 오랜 시간 동안 섭취한 식재료이므로 특별히 부작용이라고 할 만한 것은 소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갑상선종 유발물질로 알려져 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이 있는 경우 과다 섭취는 피해 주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섭취하는 양으로는 대부분 과다 섭취가 되지 않으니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아하정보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